안녕하세요. 평수자입니다. 오늘은 배를 타고 일본으로 여행을 가려고 해요. 부산 항에서 배를 타고 하카타항으로 넘어가는 일정입니다. 출국장이 위에 있어가지고 이 층으로 올라왔어요. 오, 꽤 사람이 있어요. 여기서 출발하는 거 아마 지금은 일본 가는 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출항하는 스케줄이에요. 아홉 시에 시모노세키로 가는 성이호 하나랑 열 시 삼십 분에 하카타항으로 가는 뉴카멜리아호. 대부분 여행사 통해 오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돈을 아끼고자 한 것도 있고 뉴카멜리아호의 공식 일본 사이트에서 직접 예매를 하면 룸 업그레이드 같은 혜택을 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서 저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직접 했어요. 그래서 티켓을 발권을 바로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잘 되어 있으시고 요거 내일 일본 입국할 때 한 번 더 보여주시면 돼요.
아, 아, 네네, 알겠습니다.
잘 있었어?
티켓 받고 배 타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 배 타기 전에 이 층 입국장으로 다시 내려왔는데 여기에서 치킨을 받아서 갈 거예요. 저도 배를 몇 번 타보고 알게 된 건데 음식 배달을 시켜서 가지고 들어가는 게 국룰이더라고요. 이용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인지 어묵집은 문 닫아 있고 은행이나 이제 로밍 센터, 에스케이랑 케이티 로밍은 여기에서 가능해요. 배 안에도 편의점이 있거든요. 들어가서 편의점에서 이것저것 사 먹어볼 생각이에요. 썬다.
자, 여권하고 몇 개 꺼내셔야 돼요.
네. 안에 면세점이 있긴 한데 좀 많이 비어 있어요. 그래도 담배나 술, 정관장 같은 기본적인 면세품들은 구매할 수 있어요. 여기 뉴 카멜리아 승선 수속 시간은 오후 일곱 시 사십 분이에요. 와, 멀리 간다. 생각해보면 배가 맞지? 있는 곳까지 가야 되니까.
우와.
안녕하세요.
아, 계단을 들고 올라가야 되나 보다. 열쇠 내일 아침 일곱 시까지 반납해주세요. 네. 들고 올라가. 엘리베이터가 있다던데.
그냥 가자.
어, 자기야, 여기야.
우와.
과연.
기대된다.
오, 오.
오, 어?
어? 창문이 없어?
어허?
진심?
아, 요쪽이 창문이네.
지금 객실로 들어왔어요. 업그레이드를 무료로 받아가지고 다인실을 이용하는 건 아니고 이 인 벙커 형식의 베드를 이용하는 방을 받게 됐어요. 어, 저는 이거는 블로그에서 본 적이 있어가지고 예상을 했던 거지만은 <laughs> 창문이 없을 줄은 몰랐는데 창문이 없네요. 그래도 다른 곳은 이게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으면 그 손 씻는 세면대도 없고 티비도 없고 테이블도 전혀 없다고 하더라고요.
맞네. 지금 생각해보면 나는 배 탄 것 중에 이게 제일 좋다.
배라서 그런지 테이블도 완전히 고정식이고 의자도 완전 고정되어 있어요. 아마 흔들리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편의점 가기 전에 자판기 있는 쪽부터 왔는데 다 일본 음료로 채워져 있어요. 엔화로밖에 결제가 안 돼가지고 카드도 안 되고 한국 돈으로는 결제 안 돼서 미리 일본 돈을 준비해서 탑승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편의점은 이게 다예요. 두둔. 여기다 그거 있을 줄 알았는데 우동 없네?
어, 네. 이거 나갔네. 나갔네.
에.
됐다. 어? 이거 네 캔에 만 원 아니야?
어, 그래도 이득인데? 여기는 삼 층이에요. 삼 층부터 기본으로 시작되는 것 같고 삼, 사, 오 층까지 객실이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건 엘리베이터. 하선 시간이 안내돼 있는데 저희는 하카타항에 이제 도착해서 내리는 거라 가지고 아침 일곱 시 삼십 분부터 내리는 여정이고, 반대로 하카타항에서 부산항 들어올 때는 저녁 여섯 시 삼십 분부터 하선하는 것 같아요. 요거는 사용료가 없다고 해요. 입구 쪽에 편의점이 있어요. 편의점 겸 면세점이고 삼 층에서 왼쪽으로 가면은 식당이 있고 여기 중간에는 인포메이션 티비도 있고 창도 크게 나 있어가지고 밖에도 볼 수 있어요. 식당 가는 길에 보면 여기 구석에 자판기 코너가 있거든요. 컵라면, 그리고 아이스크림, 맥주, 또 맥주, 또 맥주 이렇게 이용할 수 있어요. 인포 코너 옆에 전자레인지 사용할 수 있도록 구비되어 있고요. 대욕탕, 어? 게임! 게임 코너가 있어요. 한 판 해볼까?
자기 이거 잘해?
어, 나 잘해. 한번 해볼까? 이거 양아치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 공주.
뭐 어디 본 거는 있네.
아! 다시. 어, 어,
<laughs> 대박. 진심?
어, 어. 해냈어. 또 딴 거 뭐 갖고 싶어?
에잇.
노래방은 네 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남자 대욕탕이고 여기는 여자 대욕탕. 나 이거 또 하고 싶다. 오락실에서 겨우 빠져나왔어요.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은 사 층입니다. 사 층에는 흡연실이 있어요.
한 자판기 있어.
오, 뉴카멜리아호 구경은 대략 다 한 것 같아요. 객실에 수건이 없어가지고 문의해봤는데 수건은 각자 구비를 해야 한다고 하네요. 저는 일 층 침대를 사용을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커튼으로 되어 있어서 가릴 수 있는 거. 이거 몰랐는데 진짜 강력한 불빛을 내뿜어요. 완전 눈뽕. 와!
와. 공부해라. <laughs> 정신 차려라.
<laughs> 이거 대단합니다.
어.
화장실도 깨끗한 편입니다. 드디어 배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이쪽이 배의 머리래요. 머리를 아마 후진해가지고 빼서 방향 잡고 일본으로 갈 것 같아요. 와, 부산항대교입니까?
네.
오후 열 시 삼십육 분에 부산항대교 지나서 갑니다.
물류선 컨테이너도 보여요. 한국의 경제를 보는 듯한. 오, 오호. 바밤바. <laughs> 내 맘대로.
아니, 사십에.
아, 맞다. 에이. 이거 할까?
생, 아.
이렇게 두 개.
두 개.
이거는 이천오백 원 정도? 얘는 천육백 원 정도. 편의점에서 사 먹는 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오, 어지럽다.
흔들리니까.
아, 완전 어지럽다. 오, 배가 빨리 가니까 어지럽네요. 우와. 와, 진짜. 잠시 휴식.
엄청 멀어.
객실 돌아왔는데 이게 진짜 배는 배예요. 꿀렁꿀렁꿀렁꿀렁 꿀렁꿀렁. 남편은 배를 좀 타봤는데 조금 흔들리는 정도래요. 키 밑에 붙이고 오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 방음은 좀 안 돼요. 옆에서 웃거나 얘기하시는 거는 다 들리는 것 같아요. 대답할 뻔했어. 어, 손바닥 크기입니다.
오,
한 입 베었는데 맛있는데?
쉽지도 않았는데.
자기도 그럴걸? 이게 버터향 같은 게 나는 것 같아.
음?
맛있어요. 맛있어.
오전 시간 여섯 시 오 분이에요. 예전에는 배 타면 일찍 나와서 메인에서 줄 서서 기다렸는데 이제는 안내가 나온다고 합니다. 일단 씻고 준비하고 해 뜨는 거 볼게요.
여기가 하카타 항입니다. 저기 보이는 빨간색 배는 퀸비트로, 요거를 타고 한국에 돌아갈 예정이에요. 이거 과자 맛없어서 버리고 가요. 하카타 항에 내려서 입국 심사는 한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줄 서고 나오는 데까지 다 십오 분이었고 숙소에 짐 놔두고 본격적인 후쿠오카 일정 시작을 해볼게요.